우리가 다 성이 다르고 집안도 다르고 혈육이 다르고 출신도 다르고 또 배움도 다르고 살아온 무게감도 다 다른데, 교회에서 한 가족 삼으시고 한 아버지를 모시고 살게 되었다고 하니, 그리고 그 잠시 후면 우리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을 볼 수 있다고 하니, 우리 성도님들 오늘 어떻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회의에 참석합니다. 오늘날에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와 같은 총회가 있는 예루살렘에 올라갑니다. 무슨 일이 있어서 총회에 올라갈까? 바울은 지금 복음 전하기 바쁜 사람입니다. 이방인을 구원하는 교회 개척 사역을 여러 곳에서 펼치고 있는 과정 중에 그렇게 바쁜데 왜 이 총회가 있는 예루살렘 회의에 참석하려고 할까? 이런 말씀이 본문 안에 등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이 전체 기독교를 주관하고 있는 사도들의 회의와 사도 바울의 입장이 이렇게 간격이 벌어졌나, 아니면 어떤 다른 입장 차이가 있는가, 이런 문제 때문에 회의에 지금 소집되어서 올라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 과정은 1절 말씀에 보면 첫 번째가 아니고 두 번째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과거 14년 전에도 올라갔었는데 이번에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또 올라간다, 이렇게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갔었고 이번에도 또 가니까 뭔가 이제 오해가 생긴 거죠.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교회 현장과 베드로, 야고보, 또 요한, 이렇게 이 사도를 중심으로 예루살렘 교회, 유대인들을 중심으로 한 교회의 복음 전환과 어떤 차이, 또 여기서 발생한 오해, 이런 문제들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로 회집이 되어서 회의를 통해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는 그런 움직임이 있었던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왜 어떤 오해가 있었을까? 이 문제 가운데 사도들이 교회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의 공교회, 예루살렘 교회를 중심으로 한 모든 세계 교회가 다 하나의 교회인데 이 교회를 혼란스럽게 하는 그런 문제는 어떤 류의 종류였는가? 우리 4절 말씀 다 같이 함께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교회 역사 가운데는 이렇게 거짓 형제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2000년 동안 교회 역사 가운데는요, 교회 안에 누구나 다 침투해서 거짓 교사들 때문에 몸살을 앓아왔습니다. 그래서 서로 각 진영이 다 다르고 또 방해하고 딴지를 걸고 사사건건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는데 반대를 걸고 이렇게 진행하는 일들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이렇게 문제의 중요성을 알기 때문에 두 번에 걸쳐서 한참을 참았다가 14년이 되어서 다시 예루살렘 교회로 올라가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사도회에서 바울이 전하는 복음의 정당성을 알리지 못하면 여러 교회들이 휘청거리기 때문에 그 한계, 임계점이 다 다다라서 바울이 지금 바나바와 함께 이방인 사역을 주도하고 있는 바나바와 함께 예루살렘 교회에 이제 도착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거짓 형제들이 도대체 뭘 가지고 당시 교회를 혼란케 만들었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이 가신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지 얼마 안 된 이후에 선명한 복음이 전해지고 있었던 것을 우리가 충분히 예상하고 있는데, 교회 안에 이제 바울이 전하는 복음 진영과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유대인 중심의 사역을 하는 사람들 간에 뭔가 오해가 있었어요. 이 오해를 조장시킨 무리는 바로 거짓 형제들이었어요. 교회가 잘 되는 것에 대해서 앙심을 품고, 교회가 잘 되는 것에 대해서, 건강하게 세워지는 것에 대해서 반대의 입장을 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어떤 전쟁인지 잘 아시겠죠? 사단의 배후가 있어서 교회를 혼란스럽게 하고 교회를 분쟁하게 만들고 하나가 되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문제가 바로 이 거짓 형제들에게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전하는 복음은 좀 불충분하고, 우리 예루살렘 사도회에서 전하는 복음은 예수님을 중심으로 사도들이 바로 전하고 있는데, 유대인 중심의 사역을 하는 베드로와 또 야고보와 요한 진영의 사도들은 정당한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 변방에서 갈라디아 지방에서 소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 바울팀은 뭔가 좀 불충분한 것 같다. 이렇게 교회 안에, 바울이 개척한 교회들 안에 거짓 형제들이 소문을 내가지고 이 소문이 예루살렘 교회 회의에까지 전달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적극 해명을 하기 위해서 바울이 14년 후에 다시 디도를 데리고 찾아왔다. 여러분, 이 억지 주장을 입증할 수 없다면 사도 바울이 달려가는 걸음이 헛될 것이기 때문에 이런 오해를 바로잡고 가는 것이 정확하기 때문에 이런 입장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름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2절 하반절에 보시면 이 내용이 나옵니다. 자신의 사역이 거짓 형제들, 한낱 거짓 형제들 때문에 복음 사역이 중간에 가로막혀서는 되겠는가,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복음 전하는 것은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유대인 중심의 복음 사역을 감당하는 사도들의 진영이나 저 멀리 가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바울의 선교팀이나 별반 다를 것이 없었는데, 뭐 차등될 것이 없고 그들에게 꿀릴 것도 없고 내가 전하는 복음에 대한 정당성을 가지고 자유롭게 신앙의 자유를 외치고 있는 과정 중에 무슨 오해란 말인가. 이렇게 여러분 2000년 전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교회는 공격을 당해왔습니다. 수많은 교회들이, 우리 교회도 예외가 없고 주변의 모든 교회들, 한국 교회, 세계 교회, 우리 선교지 모든 교회들 가운데도 사실은 교회가 공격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 공격 때문에, 크고 작은 공격들 때문에 몸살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가운데 나타난 상황은 우리 교회도 예외가 아닐 수 있어요. 우리도 이와 같은 상황에 놓일 수 있습니다. 특별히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교회이기 때문에 이 방해 작전은 더 극심해지고 날카로워지고 또 교묘해질 것입니다. 더 성도님들을 혼란스럽게 만드는 그런 상황들이 더 많아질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바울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것은 교회에 대한 복음을 바로잡고 오해를 바로잡고 또 더 한 걸음 전진하기 위한 일보 후퇴 작전. 지금 생명이 돌아와야 할 이방인 구원자들이 얼마나 많은데 이 바쁜 개척교회 사역을 놓고 또 다른 이 회의에 참여한다. 연합 사업을 위해서. 이건 소모전일 수 있는데 그래도 만사 다 제쳐놓고 예루살렘 회의에 올라가고 있는 그런 바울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상황이 이렇게 흘러가다 보니까 예루살렘 사도들은 복음에 대한 입장을 어떻게 가지고 있었을까? 이것도 궁금해집니다. 바울의 선교팀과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베드로와 야고보 사도 요한의 입장은 어떤 차이가 있었을까? 이것도 궁금해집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본문 안에 분명히 나와 있고, 이 문제는 교회를 혼란스럽게 하고, 문제는 우리 장로님 오늘 어떻게 제 설교를 먼저 들으셨는지, 하나됨에 대한 가장 큰 문제죠. 교회를 하나 되지 못하게 하고 쪼개지게 만드는, 분열하게 만드는 이런 일은 정말 없어야 되는 것이죠. 거짓 형제들의 이 속임수는 교회를 결국 혼란스럽게 만들어서 쪼개지게 만드는 그런 일들이에요. 절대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자, 이런 문제를 충분히 알고 있는 바울은 지금 교회 안에 도사리고 있는 교회 위협 요소를 너무나 잘 알고 우리들에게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4절을 제가 다시 한번 뒤에 있는 하반절의 말씀을 집중해서 보시고 5절은 성도님들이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아멘. 네, 오늘 우리가 86장 찬송을 드렸죠. 우리를 더 이상 종이라 하지 않고 나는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요한복음 15장의 내용을 우리가 찬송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교회를 혼란스럽게 하고 쪼개려는 움직임 중에는 복음이 아닌 다른 복음이 침투를 했는데 그게 뭐냐면 과거로 돌아가서, 그러니까 구약 성경 안에 유대인들이 따로 자기들의 의식법대로 조장한 613개 조항의 율법 의식, 이런 거를 가지고 교회 성도들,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함을 얻은 백성들을 다시 율법의 종으로 삼고자 하는 무거운 짐을 지우게 한 그런 다른 복음이 전파되고 있었던 차이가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바울이 디도를 동행했어요. 이번에는 디도라는 젊은 사역자를 동행했습니다. 디도는 여러분 헬라인이기 때문에 이 할례를 받지 않았습니다. 할례를 받지 않고 교회의 지도자로 왕성하게 활동을 하는 대표적인 이 새 지도자입니다. 젊은 지도자가 되겠습니다. 이 문제가 왜 중요하냐면 교회 안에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중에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한 사람이 구원을 받는 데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뿐만 아니라 할례를 비롯한 유대인 의식법을 다 준행하여 규정을 우리 교회에서 규정한 규정 내용을 다 지키고 학습 과정을 다 바친 후에 들어가는 것이 정당하다. 그래야 구원이 완성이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사도들 앞에서 이 디도를 구체적인 사례로 듭니다. 내가 전한 복음 가운데는 디도가 할례를 받지 않아도, 유대인 의식법을 지키지 않아도 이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구원을 받은, 그래서 왕성하게 지금 이방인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복음 중심의 사람입니다. 이렇게 증거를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의 관건은 내가 그리스도를 위해서 무엇을 더하는 행위, 어떤 규정, 우리 교회의 어떤 전통, 이것으로 한 사람의 구원을 좌지우지하나요? 절대 아니죠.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가 제가 첫 시간에도 한번 같이 하자고 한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런 외침이 중요합니다. 저를 따라 하시겠습니다. 나에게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우리가 교회를 구성하고 교회를 합해서 하나가 되어서 갈 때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이 교회를 완성해 가는데 모든 각 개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한 지체들이 우리 교회가 요구하는 뭐 어떤 규정, 어떤 전통, 의식법, 이걸 다 지켜야 우리 교회 일원이 됩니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은 좀 문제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 교회 내규도 다 있고 정관도 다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규정하는 행위로서 그 사람의 어떤 구원까지 영향을 미치는 문제, 이런 문제까지 가게 되면 좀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 얻는 데는 그리스도 한 번뿐이면 충분한 복음이지, 할례를 받아야 되고 613개 조항의 모든 규정을 다 지켜야 우리 교회 회원으로 받아들입니다. 뭐 이런 식의 주장은 한 사람에게 큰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6절 말씀, 자, 이와 같은 분위기를 잘 보시고 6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유력하다는 이들 중에 본래 어떤 이들이든지 내게 상관이 없으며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나니 저 유력한 이들은 내게 의무를 더하여 준 것이 없고. 6절 하반절에 의무를 더하여 준 것이 없고, 여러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만 구원을 얻고 그 외에는 아무런 행위나 의식이 필요 없다. 이 일에 유력한 사람들, 여기서 유력한 사람들이 누구죠? 예루살렘 회의를 이끌고 있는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게 충돌이 있었는데 그렇게 하지 않아도 유대인 사역을 하다 보니까요, 은근히 교회 안에 저 사람 하나님을 위해서 그동안 헌신하지 않았어, 저 사람 새로운 사람이야, 저 사람 우리 교회의 생리법을 잘 몰라, 그러니까 지켜봐야 돼, 무조건 배척해야 돼, 뭐 이런 식의 풍조가 예루살렘 교회에 있었던 거죠. 그들이 여러 군데 사역하러 갈 때에도 유대인들이 계속 따라오기 때문에 그들을 눈치 보고, 이게 복음과는 전혀 상관없는 사람의 행위를 더 부추기고 있는, 이게 구원의 요소가 될 수가 없는 부분인데, 뭐 교회의 법이, 의식법이, 할례법이 꼭 구원을 이루는데 필수 조건이다, 이렇게 내밀고 나오니까 이게 충돌이 되었던 문제. 이 문제를 교묘히 사단이 배후를 조장하는 거짓 형제들이 교회에 들어와서 교회를 물고 늘어지게 만들어서 교회를 깨트리는 아주 중요한 먹잇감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2000년 전에 교회를 혼란스럽게 했던 이 문제는 오늘날도 우리 교회를 혼란스럽게 하는 문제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좋은 먹잇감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지가 이제 좀 지났는데, 당시 교회들은 이 거짓 형제들에 의해서 새 신자가 구원을 얻는 데는 율법의 무수한 조항들과 규정에 하나라도 모자람 없이 할례를 받지 않았으면 할례도 받아야 되고 613가지의 조항을 지켜야만 우리 교회의 회원이 될 수 있다, 이런 식의 주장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정한 어떤 규정을 엄격하게 지키면 우리가 스스로 정결하게 되고 하나님이 이런 믿음을 더 귀하게 보신다고 말씀하신 장면이 어디에 있나요?
아무 데서도 이와 같은 말씀을 성경에서 찾아볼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부분에서 정리를 좀 다시 하겠습니다. 오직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흠없고 정결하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하나님의 순전한 피의 복음에 의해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것 하나면 충분합니다. 이것 하나면 충분히 우리 교회에도 다양한 인종, 다양한 계층, 부와 가난에 상관없이, 학력에 상관없이, 그 사람의 지난 인생에 아무런 관계없이 얼마든지 우리와 어깨를 나란히 하여 하나님의 교회의 회원이 될 수 있음을 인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괜히 우리가 정해놓은 의식법, 유대인의 할례법과 같은 교회의 전통을 가지고 새로 오는 성도들에게, 회심자들에게 무게를 주어서는, 부담을 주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교회들 가운데 이런 규정 조항들이 성도님들에게도 세뇌가 되어서, 아, 우리 교회 회원이 되려면 이것저것도 다 지켜야 되고 이런 것을 해야 우리 교회 회원으로 받아들입니다. 이런 식의 주장이 성도님들에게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가지고 교회가 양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복잡한 율법의 조항처럼 갖가지 기준과 조항을 가지고 성도로 받아들이느냐 못 받아들이느냐 뭐 이런 식의 에너지 소모전을 감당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면 충분한데 이제 율법의 죄의 종으로, 율법의 종으로 다시 끌려가는, 율법의 조문 조항에 끌려서 짐을 진 종의 모습으로 과거로 회귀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함을 허락하신 피의 복음으로 우리를 정결하게 하신 이 순전한 복음으로 돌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여기에 모든 성도님들의 입장을 잘 맞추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교회됨에 하나 되게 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복음 진리에 무엇인가 하나 더하기를 하면 안 됩니다. 심지어 사람에게 행위를 더하게 하는 문제, 이런 것이 교회의 주류 분위기를 조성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헬라인 디도에게 바울은 교회 사역의 중심을 아주 젊은 사역자로서 왕성하게 사역을 하고 있는 디도도 할례를 받지 않게 했습니다. 여러 사람들에게 다 그렇게 했을 것입니다. 유대교 개종자들이 많은 상태에서 여러분 새신자가 들어왔을 때 할례를 받지 않았다. 이게 이제 눈총 따가운 시선으로 보게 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규정하고 있는 문제에 관해서 부족하다. 이렇게 보면 따가운 눈총을 받는 그 무거운 책임감을 누가 지냐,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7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또 보시겠습니다. 도리어 그들은 내가 무할례자에게 복음 전함을 맡은 것이 베드로가 할례자에게 맡은과 같은 것을 보았고. 여러분, 교회의 하나됨은요, 그래서 각기 다름을 인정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와 같지 않은 다른 사람이 우리 교회 안에 들어왔다고 해서 이걸 터부시하고 막 깎아내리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 나름대로의 사역 방향이 있고 또 그동안 지켜온 무게감이 있고, 또 그가 가진 하나님께 받은 순전한 복음이 있고 우리가 가진 복음이 있고, 그런데 복음은 하나예요. 사람을 살리자는 거예요. 생명을 잘 돌보자는 거예요. 그런데 가만히 들어온 이 거짓 형제들에 의해서 우리의 기준에는 이 사람이 부족하다, 이 사람은 할례도 받지 않았고 유대인 의식법을 지키지 않으니 이건 2단인 것 같다, 3단인 것 같다, 이렇게 우리 나름의 규정을 가지고 그 사람에게 구원의 잣대를 들이대는 우스꽝스러운 모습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9절에 보니까 여러분, 이 문제가 다 정리가 되고 친교의 악수까지 나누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공회에는 아직 이 유대교 율법에 익숙해져 가지고 할례를 받지 않으면 우리 교회 교인이 아닌 것처럼 이렇게 보는 경향을 가지고 있었는데, 바울이 가서 적극 해명하게 되므로 우리의 복음은 하나였다는 사실. 아, 무엇 더하기 하면, 행위를 더하는 행위를 하면 안 되겠구나. 우리에게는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한 복음이었는데 무슨 613가지의 조항을 우리가 가진 교회 규정을 가지고 들이대고 이렇게 해서 교인을 편가르는 이런 문제를 해서는 절대 안 되겠다. 이런 부분에 관해서 친교의 악수를 나누었고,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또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 사도는 유대인에게로, 할례자에게로 이렇게 가려 하는, 한 사람이 구원을 받는 데 있어서 할례를 받았거나 안 받았거나 뭐 613가지의 성경으로부터 파생된 여러 율법 조문의 조항을 다 지키는 것 안 지키는 것 상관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에는 아무 하자가 없다고 이렇게 다시 합의를 보고 이제 각자의 길로 흩어지게 된 상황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복음을 통해서 선명하게 생명을 살리자는 의견이 모아졌고 거짓 형제들은 이제 설 자리를 잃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요, 여러분, 오늘날 이 마지막 시대를 앞둔 교회 가운데 우리가 자칫 잘못하다가 삐끗하다가 미혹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이런 부분들입니다. 누가 더 많이 헌신을 하고, 누가 더 교회에 충성을 하고, 헌금을 누가 더 많이 하고, 교회를 위해서 누가 더 충성했고, 이런 것에 모자람이면 우리 교회 회원이 아니다, 뭐 이런 식의 사람의 전통 행위를 가지고 사람의 구원을 내가 나서서 판가름하려고 하는 이런 미혹된 행위 구원에 우리가 다른 복음에 현혹될 수 있는 여지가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사실은 교회에서 싸움이 일어나는 경우는요, 이런 문제들 때문이에요. 사람의 행위가 그 누구가 더 크냐, 누가 더 교회를 위해서 헌신을 많이 했느냐, 이 교회 건물 세우는데 누가 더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했느냐, 그게 담임 목사냐, 뭐 장로님들이냐, 권사님들이냐, 뭐 이런 식으로 이상하게 에너지 소모전에 빨려들 수 있다는 거예요. 다른 복음이 뭐 이상한 복음이 아니에요. 진영을 가르는 거예요. 사람의 행위 정도를 가지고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셔서 이루신 하나님 독자적인 이 놀라운 구원을 사람의 행위로 판가름하려고 하는 이런 엉뚱한 분위기가 교회 분위기를 해치는 문제로 작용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거짓 형제들에 의해서, 거짓 교사들에 의해서, 거짓 목자들에 의해서 조장되는 절대 이 교회의 하나됨을 해치는 분위기에 휩쓸리지 마시고 우리 성도님들은 교회가 하나 되는 것에 온 마음을 집중시킬 수 있는, 그러면서 오늘도 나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라고 하는 이 보편적인 믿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올해 우리나라는 총선이 있습니다. 정치적으로 이 보수 진영과 이 진보 진영을 판가름은 이 역대 역사에서 이렇게 분위기가 살벌하게 벌어진 때가 없었습니다. 용서하고 들으십시오. 소위 촛불 세력과 이 태극기 진영, 이런 사람들 사이에 이 갈라진 틈이 얼마나 많이 벌어졌는지 홍해만큼 이상 더 벌어진 그런 형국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초긴장 상태죠. 교회 안에서도 이런 분위기에 의해서 혹시 우리가 진영을 나누고 보수와 진보를 나누는 그런 이상한 분위기의 교회 조류도 휩쓸릴 수 있는, 세상 조류의 교회가 휩쓸려갈 수 있는 그런 위험이 있습니다. 명절을 지내면서도 네가 보수냐 진영이냐, 넌 태극기냐 촛불이냐, 이런 문제로 부모와 자녀 간의 세대에 이상한 사상 이념 때문에 이상한 분위기가 감지되는 가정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개한국 기독교 연합회에 이렇게 참여를 좀 하다 보니 여러분, 종교적인 측면에서도요, 하나됨은 이상에 불과한 것을 알게 되었어요. 개한국 기독교 내에서도 이 분리 분별 현상이 얼마나 심각한지요. 연합의 정신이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성도님들도 오늘 신앙 고백 때 이런 고백을 하셨어요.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을 믿사오니, 이렇게 고백하셨는데요. 거룩한 공회는 정확하게는 거룩한 공교회, 그러니까 우리 계성교회만 교회만이 아니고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측 계성교회 인천노회만 교회가 아니고 전 세계에 있는 교회가 다 공교회로서인 것을 믿으며 라고 하는 말씀이거든요. 그런데 한국교회에서 공교회성은 다 사라졌어요. 다 각자 도생하고 있어요.
제가 그랬잖아요. 몇 년 전에 여러분 지방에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내려가는데 버스를 빌려서 제가 거기 탑승했는데 우리 두 권사님이, 다른 교회 두 권사님이 싸웠어요. 머리끄댕이 잡고 우리 교회 목사님이 더 훌륭하다 이거 가지고 막 싸웠어요. 이게 뭐냐면 우리 교회가 더 우리 교회는 온전하고 당신 교회는 부족하다, 이런 거 가지고 싸우는 거예요. 여러분, 심지어 우리 이웃 교회에 성도님들이 왔다 갔다 하는 곳에 상가 2층에 교회가 사라졌는데 혹시 마음 아파하신 적이 있으신지요? 교회가 문을 닫았는데 그건 우리 교회인데, 우리 계성교회만이 아니고 그 교회도 우리 교회인데, 여러분 그 교회가 문을 닫은 것에 대해서 얼마나 아파하고 관심을 기울이고 계셨는지요. 복음이 가로막히고 있는 여러 가지 이 시대 풍조에 밀려서 고통당하고 있는 현실에 관해서 우리 성도님들은 교회에 나와서 얼마만큼 기도를 하셨는지요. 바로 이 문제가 되겠습니다. 정치와 사회, 종교적으로 다 분열되어 있습니다. 아쉽지만 현실입니다. 그러나 이런 현실 속에서 우리는 오늘 말씀에 따라서 교회의 하나됨을 더 외치며 살아갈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이 땅의 부름을 받고 이제 마지막 숨을 거두기 전에 예수님께서 마지막 요한복음 17장에서 기도하셨어요. 아버지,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저들도 하나가 되게 해주세요. 오늘날 교회 안에 이런 문제들이 충분히 일어날 것을 아시고 예수님께서 기도를 하셨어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저들도 하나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 장로님 정말 어떻게 하시고 저하고 이렇게 입을 맞추지는 않았습니다만, 여러분 교회의 하나됨을 위해서 우리 기도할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우리 교회 주변에 있는 모든 교회들 다 똑같은 문제예요. 교회가 하나 되지 못하도록 거짓 형제들, 거짓 목자들이 들어와 가지고 교회를 분란시키는 그런 일들이 많을 것입니다. 행위 구원 사상, 다른 복음, 그리스도 한 분이면 충분한 복음인데 사람의 행위를 조장하는, 사람의 규정을 가지고 조장하는 이런 일들이 충분히 교회 안에 있어서 교회가 분란에 빠질 수 있는 미혹 가운데 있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2020년은 영적으로나 우리 사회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교회적으로나 정말 운명을 가를 중요할 시기에 놓여 있습니다. 이런 중요한 해에 우리 계성교회가 하나됨을 이뤄내지 못한다면 우리 자녀들이 받아야 할 그 책임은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 강골한 분열의 틈 속에서 신앙생활하기가 우리 자녀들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우리 선임 세대가 이루지 못한, 우리 믿음의 조상들이 이루지 못한 하나됨의 이 아픈 역사 때문에 그 대물림이 자녀들까지 이어진다면 그 책임을 하나님 나라에 가서 어떻게 당하겠느냐는 말씀입니다.
단호히 일어서서 예수님의 소원인 교회의 하나됨의 하나의 밀알로 쓰임받는 우리 개성의 모든 식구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또 명절을 맞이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첫 번째 기도 제목은 하나님, 우리 가정이 하나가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교회도 하나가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교회 안에 분열을 조장하는 그런 일들이 틈타지 못하도록 하나님 예수님 한 분뿐이면 충분한 이 복음을 가지고 왕성한 주님의 교회를 건강하게 이끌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